제가 볼 때 삼십 연승부터는 질 것 같긴 한데, 자, 엠프레트 얘는 바로 재워야죠. 버섯모가 일단 사기야. 일단 버섯모가 개사기야. 자, 싸운다. 배틀트리 더 어려워졌다고 했는데 저 어려워지기 전에도 오십 연승은 잘 못 깼거든요. 근데 지금 잘하고 있네요. 마반치. 아, 눈 떴다! 어, 에바야. 바로, 아, 잠깐만, 이제 슬슬 진짜 에바야. 바로 눈 떠. 왜 이래? 진짜로. 바로 눈 떠, 이제. 마무리. 다음 초에몬 토대복이야? 거북손 대스인데? 틀렸다. 레벨 오십짜리. 아, 얘 위험한데, 얘. 기관총으로 끝냅시다, 그냥. 한방컷 뜨겠죠? 하나, 둘. 오케이. 다음 마지막. 마지막. 자, 거북왕. 얘는 기관총으로도 안 죽는데 얘는 무조건 버섯포자 써야 돼요. 와, 메가진화 나왔다. 이제 이십오부터. 와, 메가진화 나온다. 지려버렸고. 오케이, 좋아. 버섯포자 잠들었다. 오케이, 잠들어있다. 아, 싸운다. 아, 바로 기관총 때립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마무리. 아, 또 급소 맞았어요. 아, 위험해요. 급소 왜 이렇게 잘 맞아요? 아, 자, 이렇게 스물여섯 번째. 아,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데, 여러분들. 진짜 이제부터는 한 판 한 판 조심해야 된다. 스물다섯 번째. 버섯 포즈는 원래 안 빗나가요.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위험합니다. 이제 스물다섯 번째부터가 고비인데. 자, 누구 나오냐? 와, 에스퍼 나오는 거 봐. 와, 에스퍼 나오는 거 봐. 아, 레벨 오십. 아, 먼저 재워야지 뭐. 아, 사이클리스 쓸 때 에이치피 남죠. 자, 기압일 때 벗어. 오케이. 자, 재운 다음에 일단 기, 기, 기관총 마무리. 옳지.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다음. 근데 풀타입한테 안 통해요. 와, 또 에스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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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고디모아지보단 내가 더 빠르지 않냐? 오케이. 그 다음에 그냥 또 기관총으로 끝내, 기관총으로. 자, 하나, 둘. 오케이. 아, 또 급소야? 넷. 와, 다섯 대? 운 왜 이렇게 좋아? 왜 이래? 보만다. 보만다 지진? 에바야. 아, 보만다 참 조졌다, 진짜로. 아, 보만다 일단 죽겠다. 일단 죽겠다. 죽어라, 일단은. 어, 보사 보자. 뭐지? 자, 암석봉인. 뭐지? 뭐지? 자, 나 암석봉인. 뭐지? 뭐야, 세 마리 다 털었어. 어, 뭐야? 야, 위험한데? 야, 위험한데? 야, 위험한데? 다 잡았어. 뭐야? 너무 쉽잖아. 뭔가 잘해진 느낌이다. 가자. 어, 이거 에반데? 올해 운 다 쓰는 것 같은데, 였다가. 아, 가봅시다. 예. 올해 운 다 쓰는 것 같긴 한데요. 자, 가, 가보겠습니다.
자, 싸워봅시다. 자, 우리 관광객 마농이. 자, 세 마리. 아, 데스니칸. 아, 얘는 지금 도깨비 위험한데. 아, 데스니칸 위험한데. 레벨 오십. 일단 재워요. 오케이. 어, 바로 유료매였어요. 아, 도망칠 수 없다? 와, 검은 눈빛 사용했어. 자, 기관총. 괜찮아, 괜찮아. 근데 데스니칸이 검은 눈빛 말고 도깨비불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두 대, 두 대 맞고 개피 남은 다음에 도깨비불 맞을 것 같은데? 아니네! 운 개 좋아! 운 개 좋아! 가자. 춤추세. 레벨 오십. 야, 잠깐만, 얘 불 아니야? 춤추세? 에스퍼 비행이야, 얘? 자, 버섯 포자. 에크럽에 에이치피 남고요. 아니네요. 아, 도구 있으니까 개꿀이네요. 자, 암석봉인. 얼치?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암석봉인 마무리합니다. 얼치? 자, 나 마지막. 자, 마지막 포켓몬. 자, 닥트리오. 자, 레벨 오십짜리. 얘는 죽어라. 그냥 죽어라. 구원파기. 죽어라. 이러면 또 죽기 싫지. 랜드로스. 아, 어, 어, 어. 닥트리오 특성이구만. 죽어라. 자, 닥트리오가 마지막이면 이거 저 질 수가 없습니다. 그냥 랜드로스 꺼내면 되기 때문에. 닥트리오가 뭐 저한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공격도 떨어지고. 검은 눈빛이 아니라 닥트리오 특성이에요. 예. 검은 눈빛은 아까 잡았으면 없어지지. 오케이. 갑시다. 마지막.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에? 닥트리오 특성이에요. 자, 레벨 사, 배틀포인트 사. 검은 눈빛 살아, 모래지역 특성이에요. 검은 눈빛을 잡으면 없어지거든요. 자, 다음. 요리사요? 야, 처음 보는 직업이다. 아, 왜 형사가 안 나오지? 약간 또 형벌 완료 각인데 제가 사십구 연승에서 형벌 완료 떠갖고 졌거든요. 오, 갱제 어서오고. 자, 갱제 나왔습니다. 자, 버섯물. 자, 얘는 그냥 바로 그냥 기관총 때려요. 아, 잘못 눌렀다. 얘 그냥 격, 잠깐만, 얘 얼음 격투 아니냐? 마법펀치. 이거는 잘못 누른 게 아니라 머리가 잘못됐는데? 얼음 격투인데 왜 기관총 쓴다 했지? 나인테일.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얼음 파티다. 잠깐만, 조졌는데? 조졌다. 야, 암석봉인. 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잠깐만, 제트. 야, 이거 제트, 잠깐만, 이거 공격이 아닐 거야. 공격이 아닐 거야. 오라베, 와, 진심 개망.
아, 잠깐만, 개망인데? 진짜 개망이다. 잠깐만. 아, 킬가르도. 아, 잠깐만, 느낌 안 좋다. 진짜 이번 느낌 안 좋다. 느낌 안 좋다. 자, 오라벨 때문에 방어와 특방 일 점 오 배. 잠깐만요. 스피드 일 랭크 올라갔어요. Z라서. 일단 시드바 한번 때려봅시다. 와, 최면술? 와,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침착해. 아, 침착해. 눈 떴다. 오케이, nice. 킹실드 nice. 방어 들어가. 눈보라 버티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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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nice. 야, 시드볼 에바야. 아, 빗나가. 오케이, nice. 자, 배트 스위치 nice. 자, 시드볼 한번 때리는데 데미지 얼마 안 날 거 아니야? 이만큼 달라나? 와, 진심 정확히 맞췄죠? 아, 이제 여기서 고민이에요. 여, 여기서 이제 심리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심리 들어갑니다. 뭐냐면요, 최면술은 제가 킹실드를 사용하면 공격 기술은 다 무효화시키는데 방어도 올라가요. 어, 실드 폼이라서. 그래서 상대가 최면술을 사용하면 그냥 시드볼 때려야 되고요. 상대가 그냥 눈보라를 때리면 킹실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상대 지금까지 패턴 흐름상 선 최면술 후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최면술을 쓸 거라 생각을 하고 시드볼 때리면 상대는 나인테일 넣어버렸다. 에? 샥. 악을 꺼내네? 악이요? 악이 나오네. 오라비 없어졌다. 좋아. 자, 일단 킹실드 한번 사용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배틀 스위치. 자, 갑시다. 자, 킹실드 사용해서 오케이. 여기서 얘 게임으로 볼 수 있으면 개이득이요. 악의 파도. 와, 특공형이고, 음, 오졌고. 자, 성스러운 칼 한번 사용합니다. 이거 잠깐만 지을 수도 있어. 아, 도발이래. 아, 이거 진, 진심 지을 수도 있어. 진심으로. 아, 이거 성스러운 칼이 이거 개피는 아마 나 이만큼 이만큼 달 거야. 어, 그냥 죽네. 어, 들어가라. 어. 아, 이겼다, 이거. 이겼다. 자, 이겼습니다. 이제 마지막. 자, 이겼습니다. 자, 나인테일. 얼음격투, 얼음표를 다음 물악이 나오네, 진짜로. 아, 눈 퍼트리기. 좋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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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싸운다. 네, 시드볼 때려요, 이제 그냥. 눈보라! 이야! 오케이. 와, 위험했다. 아, 위험했다. 아, 진짜 위험했다. 아, 다음 몇 번째지? 아, 이거 나 삼십 번째 위험한데? Special 엔피씨? 아, 삼십 번째 위험한데요, special 엔피씨. 자, 지금 스물여덟 번째예요. 제가 마지막 배틀트리 했을 때가 사십구 연승에서 경찰관 형벌 완료로 끝났는데, 또 처음 보는 직업, 골퍼, 하우마나. 자, 버프론, 와우. 종족값 오백짜리. 켄트로치는 아닙니다. 버섯모. 자, 일단은 얘는 그냥 바로 재웁니다. 이 앞으로 브레이크 개 위험하기 때문에. 와우! 초식이지 맞다. 얘 초식이지 맞다. 얘 초식이지 맞다. 맞다, 투샤야. 왜 그걸 기억을 못하냐. 맛번씩 끝냅니다. 아, 초식이었지.
자, 다음 엘풍. 아, 이거 엘풍이면 어차피 버섯뭐 쓸모없었어. 일단 직구주마 엘풍, 일단은 문포스 일단 죽습니다. 자, 엘풍이기 때문에 랜드로스 꺼내서 비행제트 사용합시다. 이거는 칼충량 안 쓸게요. 예, 칼충량 안 써요. 위협. 싸운다. 바로 파일을 씁니다. 제트 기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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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방컷 뜨죠 바로. 오케이. 자, 다음 마지막. 자, 마지막 누구요? 자, 데스니칸. 아, 이길 수 있어요. 이때 제트기술 사용했었어야 되는데. 아, 지진 한번 사용해봅니다. 데미지 오지가. 오케이. 도깨비불. 아, 싸운다. 아, 잘못 눌렀다. 아, 이렇게 암석봉인. 오케이. 자, 스피드 떨어뜨리고 시도불. 됐어요, 됐어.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자, 지진은 마무리합니다. 네. 지진 때리면요 개피 남아요. 오케이. 그럼 시드 맞고 죽고요. 다음에 나와서 야습을 끝내면 됩니다 이제. 자, 킬가르도가 나와서 야습을 끝냅니다.
나이스. 아하하하.
싸운다. 야습 선공기. 배트 스위치. 퓨. 자, 마, 마무리. 야습. 옳지, 가자. 자, 다음 스물아홉 번째인가 이제. 자, 스물아홉 번째는 몰라도 삼십 번째 약간 위험한데 진짜로. 아, 사백 포인트. 아, 집중하게 되네. Hi. 자, 스물아홉 번째. 근데 너 세 마리째까지 안 간다고 하지 않았냐? 아, 기, 기, 기본 탓이에요. 네. 자, 누구야 얘는? 작업부 청소부 마동이. 마동석? 진실의 방어로. 고지 알로라 폼? 그냥 일반 폼이네. 자, 버섯목 꺼냅니다. 자, 일단 고지 레벨 오십짜리. 얘는 바로 재우죠. 자, 다음 기관총으로 끝냅니다. 두 방 컷인가? 아니네. 개단단하네. 아, 뛰어. 어? 자, 다음 마흔 번째 마무리. 오케이, 다음에 독 데미지 맞죠? 오케이, 다 갑시다. 애쉬님 방금까지 유튜브 에투샤파이어 랜덤 버전 보고 있을 때 생방 중이었어요. 예, 어서오세요. 자, 자포 코일한테는 버스포즈 한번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독 데미지. 그 다음에 마펀치. 그 다음 죽어요. 아, 뭐야, 눈 떴어. 아. 자, 랜드로스 꺼냅니다. 지진으로 끝냅시다. 자, 랜드로스가 자, 위협. 자, 다음 지진으로 끝냅시다. 자, 지진 마무리. 옛날에 봤죠, 애니메이션.
노잼. 디지몬 더 좋아했어요. 메테노. 자, 레벨 오십짜리. 자, 리밋 실드. 폼 변화합니다. 다음 싸운다. 아니다, 그냥 제트기술 말고 그냥 암수뽕에 써야겠다. 에헤. 자, 다음 원심. 다음 싸운다. 자, 암석봉이. 옳지. 남 폼. 자, 바뀌고요. 쭈쭈쭈쭈쭈. 투시야, 너라면 잠 잤을 때 때리면 안 일어나겠니? 그래 그래. 자, 다음 암석봉이 마무리합니다. 와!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스탯 올라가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암석봉이 마무리. 오케이. 자, 이제 삼십 번째야. 자, 가자. 투시아의 각오의 삼십 연승부터 시작, 시작. 가자. 가자. 메테노 바위 비행. 자, 삼십 번째 누굴까요? 자, 삼십 번째 누굴까요? 오, 또 나왔어! 쿠쿠이 박사! 아까 열 번째도 쿠쿠이 박사였어요. 이게 랜덤이다 보니까 나왔던 애도 나오네요. 쿠쿠이 박사 또 나왔습니다. 제트링 차고. 자, 나인테일. 오, 알로라 폼. 자, <laughs> 나인테일이 더 빠른 텐데. 눈 빠뜨리기. 자, 기아베티 없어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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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라고. 자, 어, 일단은 제트 오르라벨. 예. 스피드 올라가고 하겠죠. 자, 제트 기술. 어, 뭐야! 공격 기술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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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랜드로스를 꺼냅니다. 음, 네, 랜드로스 꺼냅니다. 아, 자, 얼음 레벨인데 얼음을, 꺼, 자, 얼음 레벨인데 랜드로스 꺼내죠. 엄청납니다. 싸운다. 빠꾸 없이 칼춤 쓰죠. 아, 상대 더 빨라. 야, 이번에 눈 뜨면 지는 거야. 이번에 눈 뜨면 지는 거야. 그냥 눈 뜨면 지는 거야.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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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나이스. 와, 진심 질 뻔했다. 와, 지진. 와, 질 뻔했다. 와, 질 뻔했다. 아, 칼춤. 자, 공격 두 배입니다. 어흥염. 자, 악 격충가요, 얘? 아니, 아니, 악 풀타입이지. 자, 지진 마무리합니다. 오케이, 마무리. 자, 다음 마지막. 와, 질 뻔했다. 진짜 질 뻔했다. 다음 마지막. 루가루암. 자, 바위 타입 끝냅니다, 이제. 자, 싸운다. 자, 지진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옳지. 아니요, 알파고요. 와, 질 뻔. 자, 이제, 자, 이제 삼십부터가 이제 하나하나가 진짜 어려울 거야. 여태까지는 뭐 배틀 하나당 일 분씩 걸렸는데, 아, 이제부터 좀 위험해요, 이제. 자, 삼십일 번째 갑시다. 자, 자, 지금부터가 이제 알파고. 가자.
와, 사십구에서 졌는데. 아, 설마 또 사십구에서 지질 않겠지? 야, 우리 힐리나의 세 마리. 자, 브리가론. 어, 에바야! 아, 포켓몬 에바야! 브리가론 에바인데? 풀 격수 타입. 아, 얘 진짜 에바다. 랜드로스 꺼냅니다, 그냥. 갑시다. 자, 랜드로스 꺼냅니다. 자, 랜드로스 갑시다. 자, 위협으로 일단 공격 같고요. 그 다음에 브리가론이, 와, 하양어부였어. 와, 이게 좋아. 스피드 떨어졌다. 잠깐만. 와, 하양어부였어. 괜찮아. 스피드 떨어졌어. 괜찮아. 야, 얘 방어 기술 있단 말이야. 야, 제트 기술로 그냥 끝냅니다. 그냥. 예, 끝냅니다. 자, 그냥 끝내버립니다. 바로 끝내버리죠. 지금 삼십일 연승 도전째요. 옳지. 다음. 자, 두 마리 남았죠. 다음. 고지. 와, 알로라 폼이요. 이런 젠장할. 얼음 강철. 얘는 그냥 지진 한번 때립니다. 죽질 않을걸요. 죽네요. 아니, 어, 카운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는 버섯모가 그냥 마법 때리면 돼요. 가자. 이러면 이제 상대 이제 한 마리 남습니다. 저는 기아베티까지 있기 때문에 버섯모가 마지막 한 마리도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한 마리 있기 때문에. 도깨굴. 아, 잠깐만. 와, 봐봐, 이게 약간 주작필 난다니까. 이제 슬슬 도깨굴. 내가 아까 말했죠. 도깨 무조건 나올 거라고. 도발. 이런 젠장. 아, 이런 젠장. 독지르기. 어우. 자, 왜? 에?
I just wanna rollie, rollie, rollie with a dapper ranch.
빗나갔다?
I already got some designer to hold up my pants. I just want some ice on my wrist so I look better when I dance.
에?
Have you looking at it, put you in a trance.
아니야, 아니야.
I just wanna rollie, rollie, rollie with a dapper ranch.
킬가르다 도깨굴은 잡아. 아, 잡아.
I already got some designer to hold up my pants.
무조건 잡아. 킬가르다 도깨굴 무조건 잡아. 무조건.
I just want some ice on my wrist.
승률 구십칠 퍼센트 무조건 잡아. 도발 썼다. 자, 그 다음에 쉐, 섀도볼. 자, 섀도볼 데미지. 그냥 끝나겠는데? 오케이, 그냥 끝나네요. 네. 갑시다. 자, 삼십이 번째 가자. 가자. 와, 첫 판부터 위험했어. 자, 오배트 포인트. 자, 삼십이 번째. 와, 처음부터 위험했어. 투쉐야, 팁 주면 춤추세 기띠에다가 순풍 깔고 에어 슬래시로 계속 풀 죽어. 재우면 되지. 자, 뭐야 얘? 에트르 지단이 나왔잖아. 세 마리. 뭐야? 마쉐이드. 아, 진심. 아, 이거는 킬가르도? 아, 킬가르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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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풀피어리.
어... 킬가르도 왠지 오케이, 킬가르도 갑니다. 돌아와. 자, 킬가르도 갑시다. 자, 문포스. 오케이, 그쵸. 킬가르도 꺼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드브 한번 때립니다. 자, 배트 스위치 슉. 우리 크리스피나니 한 개 팽을 감사합니다. 시드볼. <laughs> 잠깐만, 졌다. 아, 두뇌 풀가동 진짜 조져야 돼. 무조건 두뇌 풀가동 해야 돼. 진짜 진심으로. 진심. 넣어버렸다? 넣어버렸다? 화염레옹. 와, 교체 플레이 봐. 미쳤어. 잠깐만, 잠들어있다. 아니야, 이번에 눈 뜨면 가능성 있어. 이번에 눈 뜨면 가능성 있어. Nice! 배트 스위치. 오케이, 가능성 있었어. 가능성 있었어. 오케이, nice. 가능성 있었어. 가자. 킹실드 가자. 가자. Overheat. Nice! Nice. 야, Overheat 사용할 거라고? Overheat? Overheat 사용할 거야? Overheat? 간다. 성스러운 칼. 간다. 사용해라. Overheat 사용해라. 사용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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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죽어. 죽어. 아, 오케이. 화영어부야? 화영어부야? 능력치가 원래대로 돌아왔다? 에? 랜드로스. 아, 능력치가 원래대로 돌아왔다? 원래 Overheat 쓰면 특공이 떨어지거든요? 어? 괜찮아요. 일단 지진으로 끝내요 그냥. 자, Overheat 한대 맞고, 아, 설마 죽진 않겠죠? 오케이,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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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다음에 마시에드 안 꺼내. 얘 무조건 마시에드 안 꺼내. 어? 마시에드 꺼내네? 이러면 얘는 그냥 끝내면 돼 이제. 마시에드는 제트기술로 끝내면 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남았잖아. 나는 버섯모 기압에 뛰잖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위험하다 이거. 진짜 위험하다. 마지막 포켓몬이 뭐냐에 따라 다르다. 진짜 도끼 그리면 진다. 그러, 그러면 아니, 그러면 이, 자, 메가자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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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메가자리 이겼어. 네. 아, 설마, 에, 설마 에어슬래시 풀 죽음 나오겠냐? 에이, 설마. 아이, 아이, 설마. 아, 일단 죽고요. 아, 잠깐만, 이거 질 확률이다. 와, 이거 질 확률 있다 진짜로. 뿅! 아, 질 확률 있다. 야, 에어슬래시도 빛나는 일 있으니까 암석봉이나 쌤쌤 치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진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집니다. 칠 대 삼이에요. 칠 대 삼. 칠 대 삼. 삼십 퍼센트 확률로 져요. 칠 대 삼이에요. 제발요. 야, 불만 안 죽으면 돼. 불만 안 죽으면 돼. Nice! Nice! 이거지! Nice! 이거지. Nice. 와, nice. 와, 질 뻔했다. 와, 가자. 와. 야, 한 판 한 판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삼십삼 번째. 아, 가자. 아, 가자. 왜 이렇게 어렵냐? 오, 자, 요리사 들어와. 후, 자, 갑시다. 자, 맨 첫 번째 포켓몬 보겠습니다. 아, 노잼이네요. 개인적 방송 들삭할게요. 예. 자, 불비달마.
자, 얘도 자, 똑같이 버섯몸. 아, 진짜 위험했다. 와, 풀 들어갔으면 졌었어 진짜로. 자, 얘는 그냥 버섯 포자. 오케이. 자, 다음에 싸운다. 그다음에 암석봉인 때립니다. 와, 한판 한판 위험하죠. 삼십일, 삼십이 다 위험했어요 지금. 너 반동 데미지로 죽어요. 오케이. 자, 우리 암덩어리님 한 개 팬클럽 감사합니다. 도중에 파티 바꾸기 가능한데 굳이 안 바꿀 거예요. 아, 얘 얼음뭉치 사용할 것 같은데. 그냥 마법펀치 한번 사용합시다 여러분들. 왠지 얼음뭉치 쓸 것 같아요. 아니네요. 네, 들어갑니다. 자, 아니니까 바로 들어가고, 자, 킬가르도를 꺼냅니다. 자, 얼음이기 때문에 어, 랜드로스 얼음 레벨을 꺼낼 수는 없어요. 일단은 킬가르도를 꺼내서 킬가르도가 야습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안 죽진 않겠죠? 설마 안 죽진 않겠죠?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상대가 괜찮습니다. 예, 정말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예, 싸운다. 자, 야습으로 마무리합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남은 포켓몬이 얼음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예, 덮치고. 마지막 포켓몬 핫삼. 어... 조졌다. 일단 킹실드. 야, 잠깐만, 괜찮아. 야, 킹실드 얘 탁지 들고 있었다. 야, 얘 탁지 들고 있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플리펀치. 야, 공격 절반. 예. 이겼어요. 무조건 이겨요. 맞아도 안 아파요 이제. 칼. 에? 에? 침착해봐. 아, 정말.